오늘의 열 번째 경주입니다. 오늘의 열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십 경주입니다. 일 번 박준호, 이 번 김인혜, 삼 번 손재민, 사 번 길현태, 오 번 김동경, 육 번의 한훈 선수가 출전합니다. 소개항주 타임으로는 이 번의 김인혜 선수, 이 번의 김인혜 선수가 소개항주 타임, 소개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는 상황. 이번에 김인혜 선수 오늘 앞선 삼 경주 출전했습니다. 삼 경주 출전해서 찌르면서 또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앞선, 앞선 삼 경주에서 승리 가져간 김인혜 선수. 앞선 경주 육 번의 한훈 선수도 이제 이 경주에 출전했지만 아쉽게 오 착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. 일 번의 박준호 선수 오 점대, 그리고 이 번의 김인혜 선수와 오 번의 김동경 선수까지 오 점대 모터를 장착했습니다. 특히 오 번의 김동경 선수의 모터가 가장 좋은 상황. 하지만 오 번의 김동경 선수는 또 오 코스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. 가장 좋은 모터를 장착했지만 오 코스에선 조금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오 번의 김동경 선수. 그리고 사 점대 모터로는 삼 번의 손재민, 사 번 길현태, 육 번의 한훈 선수가 사 점대 모터입니다. 코스별로 살펴봤을 때 이번에 김인혜 선수가 이 코스, 이 코스에서 비교적 강한 모습을 조금 보여왔습니다. 오늘의 열 번째 경주, 이제 선수들이 속도를 올려갑니다. 과연 어떤 선수가 초반 스타트 앞서 나가게 될 것인지. 플라잉 스타트 제십 경주입니다. 십 경주 안쪽에 일 번의 박준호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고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이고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일 턴 마크 통과, 일 번 박준호입니다. 일 번의 박준호 선수가 초반 스타트 속도를 그대로 살려나가며 일 턴 마크를 가장 먼저 통과합니다. 일 번 뒤쪽에는 사 번 길현태, 그리고 이 번, 육 번, 삼 번, 오 번 순으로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이 턴 마크 통과, 일 번 뒤쪽으로 육 번 바깥쪽 이 번까지. 이번에 김인혜 선수가 바깥쪽에서 올라갑니다. 일 번 뒤쪽으로 이 번 김인혜가 될 두 번째 자리를 차지합니다. 이어서 삼 번의 손재민 선수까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 순. 이제 턴마크를 다시 통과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삼 번의 손재민이 살짝 미끄러지면서 육 번 한훈 선수가 점점 속 따라가기 시작합니다. 삼 번 뒤쪽에서 따라가는 육 번 한훈.
현재 선두는 일 번의 박준호, 일 번의 박준호 선수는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. 일 번 그리고 뒤쪽으로 이 번 그리고 삼 위권 싸움 삼 번의 손재민 선수가 삼 위권 자리 지켜냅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 번 박준호, 이 번 김인혜, 그리고 삼 번의 손재민입니다. 뒤쪽으로 육 번, 사 번, 오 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십 경주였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